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삼백이십팔 일째고요. 고이 수능 실전 문제 풀이 훈련 시간입니다. 어, 오늘부터는 이제 관계 없는 문장 골라내기, 예, 이런 문제, 이런 유형 문제를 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을 하나 잡아왔습니다. 자, 지문이 있는데요. 여기 번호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번 이렇게 있죠. 이 문장들 중에서 이 글의 흐름상, 글의 자연스러운 흐름상 필요 없는 문장, 글의 흐름을 방해한다든가 쓸데없는 말을 하고 있다든가 전혀 관계가 없는, 예, 그런 그 문장을 골라서 제거하는 거예요. 자, 어떤 게 없어야 이 글의 흐름이 자연스러운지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적으로 쭉 따져가면 돼요. 자, 첫 문장부터 한번 봅시다. The body has an effective system of natural defense against parasites called the immune system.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자, 첫 문장 해석을 잘 해야 글을, 글을 우리가 유추를 하면서 글을 읽어 내려갈 수가 있겠죠. 자, 동사가 해서 시제가 현재 시제네요. 자, 몸은요, 가지고 있답니다. 자, 뭘 갖고 있나요? 효과적인 시스템이죠. 어떤 시스템이에요? Natural defense. 자연 방어죠. 자연 방어 시스템, 자연 방어 체계인데 이게 효과적인이에요. 예. 몸은 효과적인 자연 방어 체계를 갖고 있다. Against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뭇에 대항하는 거죠. Parasite, 기생충이죠. 균, 기생충에 대항하는 그런 효과적인 자연 방어 체계를 갖고 있다. 그랬어요. 자, 그게 뭐라고 불리느냐면 면역체계, immune system 그러면 면역체계죠. 면역체계라고 불리는 효과적인 자연방어체계. 자, 기생충에 대항하는 그런 예, 효과적인 자연방어체계를 갖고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The immune system is so complicated that it would take a whole book to explain it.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동사가 is죠. 현재 시제예요. 어, 면역체계는, 자, 글을 읽으면서 우리가 so가 보면 그 뒤에 that절로 연결이 되지 않나를 의심을 하면서 유추를 하면서 글을 읽어야 된다 그랬죠. 그게 글을 잘 빨리빨리 읽는 그런, 그리고 자, 정확하게 해석하는 그런 방법이죠. 자, <clears throat> 면역체계는 so that 용법, 매우 뭐뭐해서 뭐뭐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다 그런 표현이죠. 이 면역체계는 매우 복잡해서 it would take, 걸릴 거다 그랬어요. 또는 필요로 할 거다. 뭐 책 한 권을 필요로 할 거다. 뭐 하는데? 그걸 설명하는데. <clears throat> 이 it이라고 하는 것은 면역체계를 받아 쓴 거죠. 면역체계는요, 너무나도 복잡해 가지고 그 면역체계를 설명하는 데는 책 한 권이 필요할 거다. 그만큼 방대하다는 얘기죠.
이 whole 정도는 요거는 이제 그 강조 정도로 예, 쓰는 거죠. 자, 그 다음 갈게요. Briefly, when it senses a dangerous parasite, the body is mobilized to produce special cells, which are carried by the blood into battle like a kind of army. 그랬습니다. 자, 간단히, 간단히, 어, it이 sense할 때, it이, <clears throat> 요 it은 마찬가지로 면역체계, 요거죠. 이 면역체계가, 어, 감지할 때죠. 뭘 감지합니까? 위험한, 어, 균. 위험한 균이 우리 몸에 들어왔다. 이거, 이거를 감지할 때, 몸이요. 몸이 is mobilized. mobilize는 이제 동원하다라는 뜻이죠. 예, 몸이, 어, 동원이 되어요. 동원이 되어 가지고, 예, to부정사를 결과적으로 합시다. 몸이 동원이 돼서 특별한 세포, 요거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제 관계대명사의 which로 받아줬죠. 이 특별한 세포인데 이 세포를 받은 거죠. 이 특별한 세포가 운반되어져요. 뭐에 의해서? 피에 의해서. 어디로? Into battle, 전투에. 뭐처럼? 일종의 군대처럼 말이죠. 일종의 군대처럼. 되죠? 자, 신체가 동원이 되어서 특별한 세포를 생산해 내요. 그리고 그 특별한 세포는 운반이 되어지죠. 피에 의해서 전투에. 뭐처럼? 일종의 군대처럼 싸우러 이렇게 동원이 되어지는 거예요. 예, 가봅시다. 그 다음에 Usually the immune system wins and the person recovers. 그래서요. 보통은요, 면역체계가 승리를 해요. 그리고 그 사람은 회복됩니다. 다음 갑니다. After that, the immune system remembers the molecular equipment that it developed for that particular battle, and any following infection by the same kind of parasite is beaten off so quickly that we don't notice it. 여기까지. 자, 그 후에 어, 면역 체계가 remember 해요. 기억합니다. 뭘 기억합니까? 그 분자 장비, 분자 장비를 기억을 해요. 어떤 분자 장비냐? It developed. 그 면역 체계가 개발한 그 분자 장비, 요거를 기억을 합니다. 자, 뭘 위해서 이거 개발했냐면 for that particular battle 그랬어요. 그 특별한 전투를 위해서 예, 그 면역체계가 개발했는데 그 분자 장비.
그리고 any following infection by the same kind of parasite is beaten off so quickly 그랬죠? 자, 여기도 so가 나와 있어요. so 랄랄랄 that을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자, <clears throat> any following infection 그랬죠? 그러면 지금 어떤 그 다음에 오는 그 감염이죠. infection 감염인데 뭐에 의한 감염입니까? by 나와 있죠. 똑같은 종류의 그 균, 똑같은 종류의 균에 의한 다음에 오는 그 감염, 그게 어떤 것이든 간에 any 그 감염이 어떻게 됩니까? is beaten off 돼버려요. 자, beat off 그러면 물리치다죠. 그 감염이 물리쳐지는 거지. 어떻게 물리쳐집니까? 빠르게, 너무 빠르게, 매우 빠르게 물리쳐져 가지고 so that 용법 매우 뭐뭐에서 뭐뭐하다 이렇게 넘어간다 그랬죠. 매우 빠르게 물리쳐져서 우리가 어때요? 그거를 알아차리지를 못해요. 몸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과정인데 그걸 우리가 알아차리지를 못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자, 사 번 갑니다. As a result, the weakened immune system leads to infection, and the infection causes damage to the immune system, which further weakens resistance. 즉 읽으면서 이상하다는 거 느껴지죠? 봐봐요. As a result, 그 결과 약해진 면역 체계가 lead to 그러면 뭐뭐로 이어지다죠. 뭐로 이어진다? 감염으로 이어진다? 말이 안 되죠. 지금 위에 글 흐름과 전혀 반대, 반대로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And infection causes damage. 그리고 그 감염이 어떻게 해요? 야기시킨다. 해를, 손상을 야기시킨다. 어디에? 면역체계. 말 안 되죠. 여기하고 지금 반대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Which further weakens resistance 그랬어요. 그리고 그게 더 약화시킨다. 저항력을 더 약화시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글이 흐름이 확 지금 역전이 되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죠? 자, 오 번 가볼까요? That is why once you have had the disease like the measles or chickenpox, you are unlikely to get it again. 그랬어요. 자, that's why 그러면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이렇게 해야죠. 그것이 요거 요거 한 이유이다. 이렇게 하죠. 그것이 자, once 그러면 일단 뭐뭐 하면 그런 뜻이죠. 당신이 어, 질병에 걸리면 뭐와 같은 겁니까? measles 그러면 홍역이죠. chickenpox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얘들한테 걸리는 병인데 수두라 그러죠. 수두. 자, 홍역이나 어, 홍역도 마찬가지로 얘들한테 걸리죠. 홍역이나 수두와 같은 그런 질병을 에, 가지면 당신은 be likely to 그럼 뭐뭐일 것 같다는데 이제 unlikely니까 뭐뭐일 것 같지가 않다. 뭐 개연성이 낮다 그런 뜻이죠. Get it again. 그래 그것을 다시 얻을 개연성이 낮다. 자, 여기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 번이 없다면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여기도 내용상. 그쵸? 예, 답 사 번 요거 생각해 낼 수 있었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공부를 해 봤습니다. 예, 빠르게 우리가 글을 차근차근차근 앞에서부터 쭉쭉쭉쭉 읽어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중요한 것들이 단어의 하나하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죠. 기본적으로. 예, 그리고 문장 구조가 보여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전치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딱 눈에 띄면 아, 뭐뭇에 대응하는 거, 그래서 뚝뚝뚝 바로바로 나가는 거고, 또 여기서도 so 랄랄라 그러면 아, that절로 쭉 이어지는 거, 이런 거 판단이 돼야 되고, 자, 그리고 또 여기서 it would take 그런 거 있죠. 이 take에 대한 이 지식이 있으면 뭐뭐가 걸리더라. It takes about thirty minutes to go there 막 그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배어 있으면 쭉쭉쭉쭉 읽어 내려갈 수가 있죠. 그쵸? 그리고 when절 쭉 이렇게 내려가면서 또 이 to부정사 결과적으로 쭉쭉쭉쭉 이어서 내려가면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 같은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쭉쭉쭉쭉 내려가는 거예요. 읽어 내려가면서 의미가 쏙쏙쏙쏙 들어오죠. 그쵸? 에, 중요한 것도 이제 또 거기서 그 단어들이, 예, 단어들에 대한 지식들이 있어야지만이 그게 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최대한 많은 예, 단어 지식을 갖고 있어야 돼요. 거기다가 이제 예, 문법적인 지식인데 문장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지식, 이거는 뭐 조금만 연습해 보면 되는 거고요. 예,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제 자기의 그 무기가 되는 거죠. 빠른 독해를 위한 무기가 되는 것이죠. 자, 이 by가 나면 뭐뭇에 의해서 딱 얼른 느껴지고요. 수동태로 되었을 때, 예, 그렇게 되고, so, so that이 이렇게 또 나와 있고, 예, 이런 것들을 끊어 읽고 이렇게 되는 거고, 예, lead to 이런 단어들 알고 있으면 뭐뭐로 이어지다 그럴 때 얼른 뒤에 판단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나가는 거고, 그죠? cause damage 해서 이제 뭐뭐에 이렇게 나가는 거고, 예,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용법을 알고 있으면 쭉쭉 이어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that's why라는 이런 표현도 알고 있으면 that's because하고 차이점을 알고 있다면 그게 해석이 빠르게 빠르게 될 수 있는 하나의 장치가 되죠. 되죠. 예, be likely to 요거 un이 붙어가지고 be unlikely to, 뭐말 개연성이 낮다, 뭐말 것 같지가 않다. 예, 이런 표현들을 예, 알고 있으면 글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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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공부해 봤으니까 예, 단어 표현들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parasite 그럼 기생충, 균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immune system 그럼 면역체계. So 랄랄라 that 랄랄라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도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mplicated 복잡한, briefly 간단히 짧게, sense 감지하다 느끼다 이런 뜻이고, mobilize 동원하다 동원되다 이런 뜻이고요. recover 회복되다. 자, 그 다음에 molecular 분자의, 분자로 된 이런 뜻이고, infection 감염이죠. beat up 물리치다라는 뜻이죠. 이 beat은 삼 단 변화가 beat, beat, beaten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resistance 저항 또는 저항력 이런 뜻이고요. That's why 랄랄라 그러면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이런 뜻이고, measles 홍역이죠. chickenpox 수두죠. smallpox라고 있는데 이건 천연두라고 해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거의 없어졌죠. 이거는 거의 없는 거고, chickenpox는 지금도 예, 지금까지도 있죠. 얘들한테 걸리는 병이에요. 어떤 종기가 나가지고 그 다음에 물집으로 변하고 예, 그런 거예요. 예, chickenpox는 smallpox보다는 좀 약하죠. 예, smallpox는 굉장히 치명적이었는데 예, 천연두라고 해가지고 예, 지금은 거의 없어졌다. 예, 이 정도 지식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